아우, 좀 약간 혐오스럽긴 하지만 제가 좀 알을 좀 거동은 알을 이렇게 깨다가 깜짝 놀랐는데, 와, 이렇게 빨리 알이 이렇게 병아리가 이렇게 부화돼서 이게 모양이 태아가 생길지 몰랐는데, 아, 깨고 나니까 이게 알 세 개에서 이렇게 태아의 모양처럼 이렇게 시, 이게 눈과 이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이게 태아처럼 이렇게 이게 형성된 걸 이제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처음에 이게 무슨 핏덩어리가 있는데, 어, 이렇게 빨리 이렇게 알이 형성되는지 몰랐네요. 모양이. 아, 이제 다시금 이렇게, 아, 너무 미안하네 이거. 자, 이렇게 알이 거의 얘는 거의 얘는 거의 뭐 눈이랑 거의 이렇게 조직이 웬만큼 다 형성이 됐고, 또 얘도 이렇게 이게 눈인 것 같은데 이렇게 세마 알 세 개가 이렇게 모양이 잡혔는데, 아, 이게 아주 안타깝게 됐네요. 네, 아, 이제 진짜 더 못 깨겠습니다. 이게 지금, 아, 이게 알 길이 없어서 제가 이거 알을 처음 이렇게 하고 나서 이게 태아의 형태가 이렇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. 아, 이제 진짜 나 어떻게 이게 이제 아예 손도 대지 말아야겠어요. 아, 제가 오늘 방금 전에 지금 알을 이제 깨가지고 이렇게 이따 저녁에 후라이를, 후라이를 해 먹으려고 이렇게 꺼냈다가 이렇게 좀 충격적이네요. 자, 어쨌든 안타까운 마음에 세 명을 잘 보내줘야겠습니다. 세 마리를. 미안하다 얘들아.